안녕하세요. 영선배입니다. 오늘은 영업에 관하여 그리고 세일즈 스킬에 관하여 잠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전에 영업 활성화를 위해 고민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장사가 잘 되는 매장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고객들이 찾아오는 매장을 만들 수 있을까? 매장이나 상품의 종류가 굉장히 많고 고객들도 다 같지 않지만 이런저런 고민들을 많이 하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매장을 활성화할 수 있을까? 그 당시 기록해 두었던 내용을 잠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서비스와 상품은 다양하지만 영업이라는 본질적인 측면에서 비슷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서비스와 상품의 특성에 따라 다른 부분들도 있겠지요. 오늘은 소매 매장 활성화 방안과 그리고 대면 영업 세일즈 스킬을 중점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현장 직원의 사기가 진작되어야 됩니다. 현장 직원의 사기를 진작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투명한 운영을 통한 상호 간의 신뢰를 구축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현장과 현장 직원 간의 연결을 노력해야 됩니다. 영업력이 있으면 어디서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매장은 죽을 수 있지만 그리고 상품은 사라질 수 있지만 영업인은 영원합니다. 그래서 영업인들을 잘 케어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개인의 역량 강화를 지원하고 현장 영업사원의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세가 매우 중요하고 영업인들의 사기 진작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업에 대해서 판매하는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정의들이 필요합니다. 현재 우리의 역할에 대한 정의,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한 고민들, 홍보는 어떻게 할 것이고 어떻게 영업들을 개척할 건지, 어떻게 매장을 운영하고 지역사회에 어떠한 리딩을 하고 책임감과 역할을 할 건지, 영업이지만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지역의 주민들과 그리고 우리 소비자들과 소통할 건지, 어떤 소통의 창구의 역할을 할 것인지, 어떠한 모습을 꿈꾸는지, 매장에 대해서 개인에 대한 미래상을 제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과학적인 영업활동을 구축하여야 됩니다. 매장과 인력의 역량을 분석하여 미흡한 부분을 개선하고 체계적인 세일즈 역량 교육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계량화된 영업활동을 구축하여 실행하고 점검하고 피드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현장 중심의 영업활동을 계획하고 진행해야 됩니다. 매장과 영업 현장 직원과의 협의를 통한 매월, 매주 활동 계획을 수립하여 수립된 계획에 따라 순기별로 10일 단위로 영업활동을 관리하고 피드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월말이 되면 활동 내용에 대한 분석과 개선점을 도출하여 다음 달, 다음 순기, 다음 주의 활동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고 진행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발로 뛰는 영업, 땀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 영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은 활동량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영업이라는 것이 기본 마인드 및 뼈대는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열정과 마인드가 매우 중요합니다. 즉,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세일즈 스킬이 붙으면 영업 분야에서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기본적인 영업의 관리에 대한 준비에 대한 사항을 이 정도 얘기하고요. 세일즈 스킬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핸드폰이라고 생각하고 세일즈 스킬 내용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일즈 스킬은 예전에 함께 일했던 동료 중에 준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자기가 활동했던 내용들, 영업했던 내용들을 글로 정리했던 그 세일즈 스킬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정말 그 친구는 최고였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세일즈 스킬의 제목은 5가지 세일즈 스킬과 4가지의 설득 법칙입니다. 첫 번째로 공감대를 형성해야 됩니다. 고객별 유형에 대한 경험치가 중요하고요. 고객이 저의 의견에 동의를 할 때 공감대가 형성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자녀의 핸드폰을 사러 오신 부모님이 월 납부액이 낮았으면 좋겠고 학생은 단말기를 좋은 것으로 하려고 한다면 보통 이런 멘트를 하면 됩니다. 학생 요금제의 경우 정액제입니다. 여러 학생들을 상담하지만 요금제가 낮으면 낮은 대로 부족하고 높으면 높은 대로 학생들은 항상 부족합니다. 그러니 낮은 요금제로 사용하시다가 점차 높은 요금제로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고객들이 공감을 합니다. 맞는 말을 하기 때문에 공감이 형성되는 거고요. 그로 인해서 신뢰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꺼내기 힘든 고객의 불편사항을 먼저 말해준다면 고객 상담이 훨씬 더 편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혜택에 대한 오버액션과 극대화를 첨부해서 나의 이야기를 포장해야 됩니다. 고객을 속이는 가대포장이 아니고요. 사실을 기반으로 억양, 음성, 추가 설명 등을 통해 고객을 몰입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0여 년 전 모바일을 신규 개통했을 때 집전화와 결합하면 매달 2,500원을 할인해주는 프로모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고객님, 오 대박, 하이파이브를 한번 합니다. 그리고 지금 프로모션으로 집전화와 결합하면 핸드폰에서 매달 2,500원씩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2년이면 무려 6만원이나 혜택을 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감정을 이입되어 억양과 음성이 커지면서 고객님들이 정말 좋은 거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거기다가 2년이면 6만원이란 혜택도 사실 필요 없는 문장이지만 총 혜택을 정리해드리고 2,500원이 작아 보이지만 쌓이면 크다는 느낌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이파이브 등의 오버액션을 통하여서 실제로 2,500원이란 할인보다 그 하이파이브의 경험을 고객에게 준다면 매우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선장점을 설명한 후 단점을 설명합니다. 상담을 시작부터 단점을 먼저 설명하게 되면 고객은 단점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장점을 먼저 설명하고 상담을 진행한다면 고객은 장점에 대해서 먼저 계산하게 되겠죠. 그래서 먼저 장점을 설명하고 나중에 단점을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고객의 눈빛과 행동을 파악하여 상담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고객의 눈빛이나 손짓, 시선 처리 등을 보면서 이 사람이 현재 어느 정도의 나의 말에 동의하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상태를 파악하면서 클로징을 언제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고객이 상담에 집중하면서 질문이 없어지거나 고개를 끄덕이거나 고민하는 모습이 사라지게 되면 마지막 클로징 멘트를 쳐야 됩니다. 보통 자신이 할 설명이 끝났다고 해서 상담을 멈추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보다는 고객이 만족하는 뉘앙스가 나올 때까지 혜택이나 불안 요소들을 제거하는 멘트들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다가 고객이 뭔가 시그널이 왔다고 판단되면 그때 클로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객의 상태를 물어보지 않고 가늠할 수 있다면 불필요한 질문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매끄러운 상담이 가능하며 자연스러운 구매까지 연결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상담의 주도성입니다. 보통 고객님들은 혜택의 장점을 찾기보다는 불안 요소들을 찾으려 합니다. 약점은 어떻게 되는지, 이 혜택은 무엇인지, 무엇 때문에 주는지, 이보다 더 좋은 상품이 있는지, 이런 불안 요소에 대해 고객들은 집중합니다. 그래서 상담의 주도권을 뺏겨버리면 고객들은 계속적으로 불안 요소들에 대해 묻게 되고 불안 요소들에 대한 정보력이 커져버립니다. 결국 불안 요소들이 많아지면 고객들은 결정을 미루게 됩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생각할 틈이 없이 상담을 밀어붙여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질문 받을 틈도 없이 상담이 진행되고 상담의 주도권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의 세일즈 스킬이 필요하고요. 그런데 이 5가지의 세일즈 스킬은 사실 여러 가지 설득의 법칙이 그 밑에 깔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4가지 정도의 설득 법칙을 얘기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일관성의 법칙입니다. 자신이 어떠한 입장을 취하게 되면 그 결정에 대한 일관성을 가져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감정이나 행동 등을 이 일관성에 맞추어 정당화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지 선언 전략, 미끼 전략들을 사용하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아버님, 오래 쓰는 물건들은 한번 사실 때 좋은 거 사시는 스타일이시죠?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럼 아버님께서 그렇지 이렇게 대답하면 고객님은 이미 이미지가 선언되었고 비싼 모델을 구매해서 오래 쓰는 고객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님은 자신이 긍정했던 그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계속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미지 선언 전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쓰시던 요금제 그대로 사용하시면서 더 빠른 인터넷을 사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하면 그렇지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죠. 그러면 새로 나온 결합 상품으로 저희가 변경해드리면 요금은 지금과 같고요. 이러면서 이렇게 미끼를 던진 후 고객이 미끼를 물게 되면 그 제한을 벗어나지 못하는 방법으로 미끼 전략을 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을 통해 영업자는 상담의 주도권을 잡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회적 증거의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되어지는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상품을 설득시키기에 가장 좋은 법칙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은 빠른 인터넷을 많이들 쓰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상품을 쓰고 계시는데요. 아니면 최근에 나온 이 핸드폰을 대부분들이 쓰고 있습니다. 선생님도 고객님도 이 핸드폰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면 요즘 트렌드나 사회적 이슈를 통해 당연한 듯이 이 상품을 구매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전략인데요. 이러한 사회 증거적 법칙도 굉장히 영업 현장에서 많이 쓰이고 성공률을 높여갈 수 있는 전략입니다. 세 번째로는 희귀성의 법칙이 있습니다. 희귀하면 희귀할수록 가치가 올라가며 특별하다고 믿게 되며 그 희귀한 상품을 구매하기 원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하는 법칙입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새로운 제품이 나왔는데 이 새로운 제품이 너무 인기가 많아서 현장에 재고가 거의 없습니다. 고객님, 우리 매장에 마지막으로 남은 재고입니다. 지금 가지고 가셔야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게 되면 고객님은 굉장히 희소성을 느끼게 되고 지금 꼭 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것이죠.
현재 우리 매장에 최신 상품이 들어왔는데 현재 이 마지막 재고를 지금 사가셔야 고객님이 이 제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이라는 이야기를 강조하게 된다면 고객의 구매 욕구를 더욱더 자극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희소성을 얘기하면서 꼭 지금 사야 될 것 같은 이런 뉘앙스를 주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보편적인 사고방식의 법칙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보편적인 사고를 공감대로 유도하여 자신이 다음부터 하는 말에 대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핸드폰이 보통 2년 정도 쓰시면 많이 느려지고 배터리도 좀 빨리 닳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고객님은 네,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아, 그렇죠. 보통 비싼 모델을 써도 2년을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저렴한 걸로 2년 쓰시다가 또 새로운 걸로 2년마다 바꾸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까 초두에 말씀드린 일관성의 법칙과 비슷하지만 다른 점은 고객이 예전의 경험을 같이 공감하면서 고객의 일반적인 보편적인 이런 경험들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전화를 하나 한번 하려고 해도 엄청 비쌌잖아요. 엄청 비쌌지. 그때는 엄청 비쌌는데 요즘에는 특정 요금이면 무제한으로 통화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예전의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고객의 사고방식을 바탕으로 상담을 주도하거나 현재 상품을 강력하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의 세일즈 스킬과 그 세일즈 스킬의 밑바닥에는 여러 가지 설득의 법칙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로징 멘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상담을 주도적으로 매우 성공적으로 잘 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 구매 의사결정을 하게끔 하는 클로징 멘트입니다. 클로징 멘트는 빠른 마무리와 고객들이 다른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영업자가 원하는 답을 들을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객이 고민하는 범위를 줄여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모바일을 상담할 때 핸드폰을 이걸로 하시겠어요? 라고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핸드폰 색상은 골드와 화이트가 있는데 어떤 걸로 드릴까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핸드폰을 이걸로 하시겠어요? 라고 질문을 하면 고객은 구매를 하느냐 구매를 하지 않느냐에 대한 답변을 해야 하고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구매를 한다 하더라도 또 색상에 대해서 다시 물어봐야 됩니다. 하지만 핸드폰 색상 선택에 대한 질문을 바로 한다면 벌써 그 질문에는 구매를 한다는 가정이 포함되어 있고 고객은 색상을 고르는 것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하냐 안 하냐에 대한 위험한 결정권을 고객에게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중요한 결정은 영업자들이 상담을 하면서 고객의 결정을 도와주며, 그리고 간단한 결정들은 고객의 대답을 통해서 이루어가게끔 하는 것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5가지 세일즈 법칙과 4가지 설득 법칙을 활용해서 자신만의 클로징 멘트, 킬링 멘트를 만들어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짧은 시간 5가지 세일즈 스킬과 4가지 설득 법칙 그리고 영업에 관해서 잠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영업이라는 것이 사실은 모든 활동에, 기업 활동에, 그리고 개인의 그런 가게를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영업은 모두에게 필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영업은 발로 뛰어야 되고요. 그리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열심히 훈련한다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 영업에 관해서, 세일즈 스킬에 관해서, 설득의 법칙에 관해서 잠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영업 현장에서 좋은 성과와 좋은 결과들을 가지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업을 잘 못한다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열심히 노력한다면 누구나 뛰어난 영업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좌절은, 모든 어려움은 극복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 우리 모두는 영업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선배 핵꿀팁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